여기서 트롤이 있대서 들어왔는데 좀 제가 타워를 못한단 말이죠. 제 동생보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얘가 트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. 애들이 한 명이 하는데 그냥 단체들이 거기 위에 몰려가지고 에휴 트롤 하면서 그러는데 저 지금 한 번 당했거든요. 화가 납니다. 트롤하지 마십시오. 근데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트롤하는 애들 이제 무찌를 무기는 없으니 어쩔 수는 없고 트롤들을 일단 손봐주면서 그냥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능하겠죠? 아마도. <coughs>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트롤하는 데가 왔습니다. 거의 다 도착했어요. 거의 다. 아마도. 이제 빨리 이거 끝내야겠는데 여기 이제 오! 여러분 또 왔어요. 저쪽에서 이제 트롤하는 애들이 여기 쪽 올라가면 되는데 이제 트롤하는 애가 있대요. 예, 여기 저 E L E L 친구가 트롤을 한다는데 궁금합니다. 어이씨, 트롤 어디 졌지? 어, 떨어졌다. 개꿀. 여러분, 아! 왜 그래? 자, 여러분 이제 한번 가도록 하겠다! 살려주세요. 어? 트롤 사라졌다. 개꿀. 일단 그럼 오늘은 일단 트롤 잡기는 됐다 치고 마지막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?